네, 기독교 기초교리 성경론 오늘 네 번째인데요. 오늘부터 이제 구약과 신약의 그 핵심 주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네, 기초교리 오늘 다섯 번째로요. 성경론 네 번째. 그리고 이제 이런 순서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 신구약, 오늘 이번 시간에 이제 구약인데요. 구약 성경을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 이제 모범 사례가 바울이에요. 바울의 성경 공부반이 있더라고요. 사도행전 18장 11절 보면 고린도에서 이제 성경 공부를 시작했거든요. 1년 6개월을 위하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머물면서 성경 공부반을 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베레아 공부반이에요. 베레아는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니라. 성경 연구하고 성경 이제 공부했다는 이제 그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세 번째가 두란노 공부반이에요. 두란노 서원 유명하잖아요. 사도행전 19장 이제 9절로 10절인데요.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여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러니까 두란노 서원에서는 2년 동안 이제 성경 공부 이제를 시켰죠. 이제 네 번째가 이제 에베소인데요. 사도행전 20장 18절 이하 저희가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 꺼림이 없이 너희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에베소에서도 아주 부지런히 열심히 이제 성경을 가르쳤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바울은 이제 로마로 호송되면서 이제 로마에서 이제 재판을 기다리면서 그 자기 새 집에서 또 성경 공부를 가르쳤어요. 사도행전 28장 23절에 저희가 일자를 정하고 그의 우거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거했다. 그렇죠? 증거하고 바울이 온 이태를 2년 동안이에요. 자기 새 집에 유하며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르치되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이 중요한 대목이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요. 주 예수 그리스도께 관한 것을 가르쳤어요. 예수님을 전했다 이런 얘기죠. 예수님. <clears throat> 네, 이번에 이제 구약 39권에 대해서 짤막짤막하게 이제 말씀드리겠어요. 첫째 이제 모세오경 5권이 나오거든요. 이게 모세오경에는 성경 전체는 모두 다 예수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님을 봐야 돼요. 자, 창세기에는 예수를 창조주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다. 이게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는데요. 이 창조주 하나님이다. 그래서 관련 구절이 잠언서 8장 26절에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성부 하나님이죠. 궁창으로 해면에 두르실 때 내가 거기 있었고, 내가 이제 성자 예수님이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창세기 1장 1절에 보시면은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를 성부 하나님 혼자 하신 것이 아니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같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는데, 창세기에서는 예수님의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걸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게 여기 왜 이게 얼마나 이제 깊은 의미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막 이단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아유, 예수님은 뭐 4대 성인 중에 위대한 존경할 만한 성인이지만 하나님은 아니야. 이렇게 이단이 창세기 벌써 1장부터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모든 이단이 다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의 인성만 인정해. 여호와의 증인도 그렇고 모슬렘도 그렇고 무하메드교도 그렇고 뭐 다 그래요. 이단들은. 그래서 이단을 여기서 격파하시는 거야. 그리고 예수님의 창조주라는 것은 이 <clears throat> 무신론자를 향해서 이 세상 우연히 창조된 게 아니야. 예수님이 창조주셔. 창조된 세계에 대해서 쐐기를 딱 박는 거예요. 무신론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창세기 1장부터 창조주가 엄연히 계시다. 이제 이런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출애굽기에서는 예수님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제 묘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관련 구절이 출애굽기 12장 13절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이 출애굽기는 이제 뭐 구원의 얘기잖아요. 애굽을 탈출하는, 우리의 영적인 그냥 암흑 속에서 우리를 그냥 탈출, 출발하게 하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셔서 그 피를 믿을 때, 그 피가 우리 마음에 발라져 있을 때 우리는 이제 구원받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이제 의미가 있고요. 또 레위기는 예수를 우리를 위한 제물로 묘사하고 있다. 제물. 여러분 레위기를 읽다 보면 얼마나 따분합니까? 저는 평신도 때 성경 일독을 해야 될 텐데 레위기는 어떻게 해서 읽긴 읽어야 될 텐데 아주 지루하고 똑같은 얘기를 하고 무슨 뭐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쏟고 무슨 뭘 잡고 그냥 맨 짐승이 이제 죽어 자빠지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레위기가 얼마나 중요한 책이라는 걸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우리가 그렇게 구약시대 때 같으면 우리가 이렇게 죄 지면 또 그냥 짐승 끌고 와서 해야 되고 죽여야 되고 또 속죄제물, 속건제물, 화목제물, 뭐 번제물 그냥 짐승이 죽었지만은 짐승이 안 죽으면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글쎄 내 죄가를 대신 다 짊어지시고 그냥 십자가에서 그냥 처참한 짐승 한 마리 마냥 제물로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레위기가 얼마나 중요한 책이에요. 예수님의 아주 피로 그냥 피에 아주 그냥 셈이죠. 거기가 맨 피 얘기만 나와요. 그런데 모르니까 그렇게 지루하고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민수기는 <clears throat> 예수를 들림받은 주로 묘사하고 있다. 들림받은 주. 요 얘기가 이제 민수기 21장 8절에 보시면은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이 얘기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하신 얘기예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들림받은 예수 들려야 하리니. 구약에는 장대 위에 달렸지만 신약에는 십자가에 이제 달리셨죠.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십자가 사건을 이제 말씀을 이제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또 아주 민수기가 이제 중요하고요. 신명기는 예수를 우리의 참 선지자로 묘사하고 있다. 예, 참 선지자 요 관련 구절은 신명기 18장 이제 19절에 보시면은 이제 또 나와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주 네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이제 모세가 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는 그림자로 왔다 이런 얘기죠. 참 선지자 예수가 오실 것이다.
이제 그 얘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세 오경에는 이제 이런 모양의 예수님이 이제 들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내용을 알고 성경을 보시면은 훨씬 더 성경이 이제 잘 이해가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역사서 12권인데요. 역사서도 역시 성경 전체는 모두 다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역사서에서 첫 번째 여호수아서가 나오는데요. 이 여호수아서는 예수를 우리의 구원자로 묘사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여호수아라는 이름이 원래 여호수아, 그 예수와, 예수스, 예수, 그래가지고 이게 여호수아 예수라는 그런 이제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다. 가나안 땅 정복자는 여호수아였지만은 여호수아가 바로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을 완전히 정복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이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사기가 나오는데, 사사기는 예수를 우리의 사사, 네, 사사. 사사기에 나오는 많은 그 사사들이요, 다 예수님을 이제 예표하는 인물들이 되겠어요. 근데 구약의 사사들은 다 불완전해가지고 성공한 후에 실패하고 무너지고 넘어지지만은 우리의 참 사사가 되시는 예수님은 아주 완벽한 이제 사사로 이제 묘사하고 있는 거고, 또 룻기서는 거기서 나오는 보아스라는 사람이 우리의 기업 물을 자로, 룻과 나오미의 기업을 물려주는 자로 이제 등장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그 에덴에서 상실했던 모든 것들을 다시 물을 수 있는 기업 물을 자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고요. 또 네 번째로 이제 사무엘 상하하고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이게 전부 이제 역사에 등장하는 이제 왕들이잖아. 왕들의 이야기죠. 그런데 여기서도 다 예수가 우리의 왕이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의 북왕조는 209년간을 통치했는데 19 왕들이 자주자주 왕조가 바뀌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남유다의 왕조는 345년간 이제 존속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20 왕들, 그래서 두 앞에서 39명의 왕들이 등장하면서 뭐 선한 왕도 있었고 악한 왕도 있었고 그렇지만은 성군 다윗이라고 하는 그 왕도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이 사무엘 상하 역대 상하 열왕기 상하에서 나오는 공통된 점은 인간왕, 인간의 이제 선한 왕도 많았고 그렇지만은 인간 왕은 다 부족해요. 다 무너집니다. 다 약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왕이신 예수님을 너희들 기대해라. 인간이 아무리 훌륭해도 아무리 선하고 착해도 다 약점 있고 죄성을 가진 왕이기 때문에 다 무너진다. 그래가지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다. 이거를 이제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신약에 오면은 뭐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러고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제 그런 이제 우리가 왕권이 있거든요. 우리에게도 그 무슨 왕이냐? 이 왕은 그 분봉왕이에요. 분봉왕. 메시아 나라의 분봉왕. 그러니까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분봉왕의 어떤 헤롯처럼 이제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메시아 나라에 속한 이제 왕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만왕의 왕 밑에 있는 분봉왕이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내용을 이 역대 그 역사서에서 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고 흠없고 점 없는 완벽한 왕이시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이거를 이제 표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되는 역사서 에스라 느헤미야는 또 뭘 얘기하느냐? 예수를 우리의 구속자로 묘사하고 있다. 이 포로 귀환에서 그 성벽 다시 재건하고 성전 짓고 하는 얘기가 다 예수님을 구속자로 묘사하고 있다. 에스더는 우리의 대변자다. 대변자. 멸문지화 당하게 된 유대 민족을 에스더가 아수르 왕 앞에 가서 대변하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잖아. 하늘왕 하나님 앞에 우리를 변호하시고 이제 대변하신다, 이제 그런 뜻이죠. 자, 그래서 또 시가서 5권인데요. 거기서 이제 욥기가 나오는데 욥기는 우리 예수를 우리의 구속자예요. 구속자. 그래서 욥서 19장 25절 보면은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욥이 무지무지하게 아주 그 환난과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그가 한 고백이거든요. 여기서 19장 25절에 보면 아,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 살아계셔. 저 절친이었던 양 세 친구 돌아가면서 나를 조롱하고 너 죄져서 그래, 너 회개해야 돼, 죄 없는 사람 하나님이 이렇게 치는 거 봤어 하면서 그냥 정죄하고 판단하고 평가하고 이러는데, 나의 구속자 그분 살아계셔. 나 지금은 당장은 내가 이해할 수 없어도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런 이제 고백을 해요. 그래서 욥기서 전체는 이제 예수님이 구속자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요. 또 이 시편은 예수님을 우리의 모든 것에 모든 것으로 묘사하고 있다. <clears throat> 제가 평신도 시절에 아무것도 몰랐을 때는요, 뭐 예수님이 뭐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난 그게 피부에 와 닿질 않더라고. 아유, 어떻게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될까 그랬는데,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성령 체험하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진짜 예수님은요, 모든 것에 모든 것이에요. 예수님만 계시면 그냥 다 되는 거야. 예수님만 그냥 만나면 되는 거야. 그런데 <laughs> 우리는 예수님을 계산에 안 넣더라고요. 다 인간적인 계산만 하고 돈 계산만 하고 그냥 누가 도와줄 건가 그냥 인간적인 도움만 계산하고요. 그분을 계산을 안 해. 그러니까 맨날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 시편이 150편까지 있는데 구구절절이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도움은 주께로부터 오나이다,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뭐 이러면서 그냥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되시는 예수님만을 그냥 이제 예수님께 이제 고백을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잠언서가 있어요. 잠언서는 예수님이 우리의 지혜다. 그래서 잠언은 지혜서잖아요. 지혜. 잠언서를 자꾸 읽으면은 이 세상에서 인간관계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처세술이 딱 생겨요. 그래가지고 이 잠언서가 지혜서예요. 왜? 예수님이 지혜의 왕이시거든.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다 들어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혜가 부족할 때 예수님, 지혜의 왕 되신 예수님께 지혜를 구해라. 이렇게 야고보서에서도 이제 말씀하시죠.
또 전도서는 뭐냐, 예수를 우리 모든 생의 목적이요. 솔로몬 왕이 뭐 안 해본 거 있어요? 다 누렸어요. 그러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사람의 해 아래에서 해놓은 모든 게 다 헛되더라. <laughs> 이분이 다 누렸는데 다 헛되다 그러면은 우리는 누려보지도 못한 사람들이 돼 얼마나 우리는 더 허무하겠어요. 근데 이제 솔로몬 왕이 <clears throat> 전도서 12장에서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게 사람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모든 생에 예수님의 목적이라는 거지. 우리 목적이 그냥 동산, 부동산, 그냥 돈 많이 벌어놓고 성공 출세하고 내 이름 내고 뭐 여발한 듯이 살고 뭐 이렇게 그런 게 목적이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 모든 생의 목적이라는 거를 솔로몬이 딱 한 줄 써놓고 이제 죽었잖아요. <laughs> 전도서에서 그냥 염세적이고 허무를 노래하다가 다 소용없더라. 하나님 그분 예수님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아야 그래야 보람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아가서는 우리 영혼의 애인으로 묘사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술람미 여인하고 이제 솔로몬 왕가의 그거잖아요. 러브스토리인데 <clears throat> 그게 성도와 이제 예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잖아요. 네. 그 여인들이 그렇게 많아도 거기 보면 뭐 비빈이 80이요, 뭐 후궁이 뭐 얼마에 돼도 나의 완전한 자, 나의 비둘기는 너 한 사람뿐이로구나. 이렇게 술람미 여인이 1000명의 그 1000명을 다스렸던 솔로몬이요, 술람미 여인만 진짜 애인으로 취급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나 한 사람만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다 그거에 취해가지고 아, 예수님은 나만 사랑하는 것 같아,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로 우리 영혼의 애인이에요. 이제 아가서가 이제 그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지서가 나오는데 17권인데 이사야는 뭐냐? 예수를 우리의 메시아로 묘사하고 있다. 메시아의 고난받는 메시아. 이사야 53장, 50장부터 51, 52, 53장 메시아 예언이거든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예수를 의로운 가지, 의로운 가지로 묘사하고 있다. 네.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가 돼가지고 왜 이렇게 울어요? 이스라엘 남유다가 다 불의로 행하는 거예요. 왕이고 뭐 백성이고 뭐 다 소용없어. 그래서 예수님만이 의로운 가지, 예수님만이 의로우신 분이다. 또 예레미야가 애가는, 그래서 예레미야가 애가 울잖아요. 울어. 예레미야는 애가는요 우시는 예수예요. 그냥 예수님의 주야장차 우시는 예수로 묘사해요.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1장 16절을 제가 보니까요. 이로 인하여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흐르며 나를 위로하여 내 영을 소성시킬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이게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의 함락과 이런 걸 보고 예레미야가 이렇게 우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울었겠어요? 예레미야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우시는 거죠. 울어. 네. 그리고 이제 에스겔서는 예수를 인자로 묘사하고 있어요. 인자, 인자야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에스겔 2장 8절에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에스겔 4장 1절에도 너 인자야 박석을 가져다가 내 앞에 놓고 한성우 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요. 다니엘은 예수를 치는 돌로 묘사하고 있어요. 치는 돌. 이제 다니엘서 2장 34절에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숴뜨리매. 이제 그 느부갓네살하고의 금신상 있잖아요. 이게 하늘로부터 이게 뜨인 돌이 나타나니까 다 부셔졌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어떤 강대국이라도 강한 정치 권력이라도 왕권이라도 다 친다 이런 얘기예요. 치는 돌로 묘사하고 있다. 예수님 발 앞에 납작 엎드리고 무릎 꿇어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호세아, 요엘, 아모스 요거는요, 예수를 타락한 백성들의 치유자, 치유자, 다 타락해가지고 치유자, 또 요엘은 회복자, 그리고 아모스는 하늘의 신랑으로 묘사하고 있다. 그리고 오바댜, 요나, 미가 요 선지서는요, 예수를 우리의 구세주, 우리의 구세주다. 또 요나는 우리의 부활과 생명. 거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 <clears throat> 죽을 줄 알았는데 토해내서 부활과 생명이고, 미가서는 반항하는 나라들에 대한 증인으로 예수님을 묘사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clears throat> 또 나훔, 하박국, 스바냐는 예수는 환난 날의 산성이시며 나훔서에 이렇게 나와 있고, 하박국은 나의 구원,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나는 기뻐하리로다 그랬고, 스바냐는 질투하시는 하나님, 질투하신다는 거예요. 보복하시고 말을 안 들을 땐 그렇지. 그리고 이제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이제 여기서 학개는 예수는 모든 나라의 소망이시며, 그리고 스가랴는 의로운 가지요, 말라기는 의로운 태양이 되신다. 말라기에서 말라기 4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말라기 4장 2절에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오른다. 여기서 이제 그 의로운 해가 예수님이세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냥 모든 것에 그냥 모든 거예요. 그래서 구약 39권이 창세기부터 이 말라기까지요, 다 예수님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예수님 얘기를 안 하고 뭐 자꾸 딴 얘기를 한다. 그러면 예수님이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laughs> 나쁘시겠어요? 뭐야 이거는? 응? 난 네 얘기를 안 하고 무슨 그냥 자꾸 딴 얘기를 해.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구약 이제 39권이 이렇게 이런 내용이다. 다 예수님이야. 이 내용을 아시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시면요, 훨씬 성경이 더 이렇게 들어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구약만 살펴봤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신약 27권에 대해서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한 주간 여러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